안녕하세요. 노후산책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베푸는 것에서 삶의 보람과 의미를 찾곤 합니다. 자녀와 손자에게 아낌없이 주는 사랑, 가족과 이웃을 위한 헌신은 분명 값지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혹시 너무 많은 것을 베풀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칠십 세 이후에는 절대 베풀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이나 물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스스로의 삶의 질과 행복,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무심코 내어준 마음과 시간, 노력들이 언젠가 우리를 지치게 하고 심지어 후회로 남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와 심리학적 통찰을 통해 베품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노년기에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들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며 앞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박 씨는 은퇴한 지 이 년 된 칠십이 세의 아버지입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성실히 일하며 자녀들이 좋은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첫째 아들의 결혼을 앞두고는 평생 모아둔 퇴직금과 적금을 깨서 전세 자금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아버지, 너무 큰 돈인데요 라는 아들의 말에도 그는 웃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부모가 자식 위해 쓰는 게 제일 보람 있는 거란다. 둘째 딸이 아이를 낳았을 때도 그는 손주의 유치원비와 방과 후 수업 비용을 도맡았습니다. 딸은 미안한 듯 아버지, 너무 부담스러워요 라고 했지만 박 씨는 돈 걱정 말고 애 키우는 데나 신경 써라며 큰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몇 년 후 박 씨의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허리디스크가 악화되어 수술과 재활치료가 필요했고 이로 인해 병원비와 약값이 크게 늘었습니다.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생활비마저 부족해지자 박 씨는 아들에게 어렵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들아, 요즘 많이 힘드네. 병원비가 꽤 들어서 말이다. 혹시 조금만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런데 아들의 대답은 박 씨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여유가 없어요. 요즘 대출금 갚느라 힘들어서요. 그날 밤 박 씨는 한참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평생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는데 정작 자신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현실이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이후 박 씨는 스스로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며 자산 관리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교환 이론에 따르면 인간관계는 주고받는 균형에서 유지됩니다.
박 씨처럼 자녀들에게 지나치게 많은 것을 베풀게 되면 자녀들은 이를 당연한 권리로 인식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런 상황은 부모의 건강이나 경제적 여유가 사라질 경우 관계의 균형이 깨지고 부모에게 심리적, 정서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년기의 경제적 불안정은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경제적 문제는 단순히 물질적인 결핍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존감 저하와 정서적 고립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노년기에 필요한 것은 무조건적인 경제적 지원이 아닌 스스로를 돌보며 안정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자산 관리입니다. 자녀나 손주들에게 경제적 지원을 줄이고 노후를 위해 자산을 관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원이 꼭 필요하다면 한도를 명확히 정하거나 일부 금액은 자녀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노년기를 안정적으로 보내기 위해 자신의 건강과 생활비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재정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월별 지출과 수입을 점검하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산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적 지원 대신 자녀와 손주들에게 시간을 함께 보내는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세요. 주말에 손주와 공원을 산책하거나 가족 식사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애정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비물질적 지원은 경제적 부담 없이 관계의 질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남을 위해 쓰던 에너지를 자신에게 돌려보세요. 건강관리, 취미생활, 친구들과의 모임 등 자신을 위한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면 정서적 안정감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자녀와의 관계에서 경제적 지원을 줄이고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여유를 확보하는 것을 넘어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기 위한 필수적인 선택입니다. 김 씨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칠십 세의 어머니입니다. 딸과의 관계는 무엇보다도 특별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딸이 울음을 터뜨리며 이혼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엄마, 더는 못 살겠어. 끝났어. 딸의 흐느끼는 목소리를 들으며 김 씨의 마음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딸의 고통이 자신의 아픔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이후 김 씨는 딸을 위해 자신을 철저히 희생하며 살았습니다. 딸이 매일 아침 무기력한 얼굴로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면 김 씨는 조용히 그녀의 방에 들어가 침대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괜찮아질 거야. 엄마가 다 도와줄게. 김 씨는 딸이 상처받을까 봐 자신의 슬픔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딸을 위해서라면 아무리 힘들어도 견딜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딸의 물건을 대신 정리하며 밤새 울었던 날도 있었고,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변호사 사무실을 다니며 하루 종일 앉아 기다린 날도 있었습니다. 딸이 힘들어하지 않도록 김 씨는 늘 웃는 얼굴을 보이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김 씨의 마음속에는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쌓여갔습니다. 밤마다 딸의 미래를 걱정하며 잠들지 못했고, 그녀를 위해 모든 에너지를 쏟은 탓에 스스로 돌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김 씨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초췌해진 얼굴, 눈가에 짙게 드리워진 다크서클. 내가 언제 이렇게 됐지? 문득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허탈감이 밀려왔습니다. 딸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정작 자신은 완전히 지쳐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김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나 자신이 사라지겠구나. 감정노동이라는 개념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타인을 위해 희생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감정노동이 반복되면 심리적 소진이 발생하며 이는 우울증, 불안, 심리적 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는 자신의 정서적 건강을 돌보는 시기이기 때문에 감정노동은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심리학에서 자기 돌봄은 정신적 안정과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로 강조됩니다. 타인의 문제에 지나치게 몰입할 경우 자신의 삶의 균형이 깨지며 심리적 고립감이 증가할 위험이 있습니다. 먼저 본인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슬픔이나 불안을 감추지 않고 가까운 친구나 전문가와 대화를 나누며 마음의 짐을 덜어보세요. 예를 들어 딸에게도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엄마도 내 일 때문에 걱정이 많아. 하지만 우리 함께 힘내보자. 매일 일정 시간을 자신의 행복을 위해 투자하세요. 산책, 독서, 정원 가꾸기 등 본인이 좋아하는 활동에 집중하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딸이 없는 시간에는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느긋하게 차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딸을 돕는 것은 중요하지만 딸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경계하세요. 딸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제한적으로 제안하고 모든 것을 대신하려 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필요하면 변호사와 상담 일정을 잡는 걸 도와줄게와 같이 구체적인 도움만 제공하세요. 감정적으로 벅차거나 우울감이 지속될 경우 심리 상담이나 지역 커뮤니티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은 자신의 감정을 안전하게 다룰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족을 사랑하고 돕는 것은 중요하지만 자신의 마음을 돌보지 않으면 정서적 고립과 피로로 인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김 씨와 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제부터라도 자신의 행복과 건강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삶을 시작해보세요.
이 씨는 칠십 세에 은퇴한 할머니입니다. 손자 둘을 돌보는 일이 그의 일상이 된 지 이 년째입니다. 처음엔 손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아이들한테 할머니가 필요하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줘야지. 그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일어나 손자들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학교 가방을 챙겨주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체육복 못 찾겠어요. 할머니, 숙제 안 가져가면 혼나요. 손자들이 다급하게 외칠 때마다 이 씨는 허겁지겁 뛰어다니며 아이들을 챙겼습니다. 손자들을 학교에 보내고 나면 집안일을 하고 점심을 해결하기도 전에 학원 차량을 기다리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들이 집에 돌아오면 간식을 준비하고 숙제를 돕고 저녁까지 차려주느라 하루는 금세 지나갔습니다. 할머니, 같이 놀아요. 손자들의 재촉에 그는 지친 몸을 이끌고 놀아주었습니다. 손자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피곤함을 잊으려 했지만 몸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어느 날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함께 쓰러진 그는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의사는 과로로 인한 체력 고갈이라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병실에 누워있는 동안에도 그는 손자 걱정뿐이었습니다. 애들 밥은 먹었을까? 숙제는 했을까? 병실에 온 아들이 어머니, 이제 조금 쉬셔야죠라고 말했지만 이 씨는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며칠 동안 누워있는 동안 이 씨는 처음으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손자들에게 너무 많은 걸 해준 건 아닐까? 정작 나는 언제 쉬었지? 손자들을 돌보며 자신을 잊고 살아온 시간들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아이들에게도 아무것도 해줄 수 없겠구나. 노년기에는 신체적 에너지와 체력이 줄어듭니다. 이를 무시하고 무리하게 시간을 투자할 경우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심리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노년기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자신을 위한 에너지 분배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과도한 시간과 에너지를 타인에게 쏟을 경우 스스로의 정체성과 삶의 만족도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또한 헬리콥터 grandparents라는 용어는 조부모가 손주들에게 과도하게 개입하거나 관여할 때 생기는 문제를 설명합니다. 손자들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모든 것을 대신해 주려는 행동은 손자들에게 독립심 부족과 책임감 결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손자들과의 시간을 줄이고 자신의 여가와 건강 관리를 위해 일정 시간을 확보하세요. 예를 들어 손자 돌봄의 책임을 자녀와 나눠 갖는 방식으로 역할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체력을 관리해야 합니다. 손자들과의 활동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정하세요. 예를 들어 장시간 놀아주는 대신 간단한 산책이나 보드게임 같은 활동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손자들에게 쏟던 시간을 자신에게 돌려보세요. 취미 생활이나 친구들과의 모임, 혹은 지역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며 삶의 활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 관심 있었던 미술이나 육아 수업에 참여해보세요. 손자들에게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며 독립심을 키워주세요. 체육복은 내가 정리해야지 와 같은 말로 아이들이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이는 손자들에게도 더 큰 선물이 됩니다. 손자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되 과도한 책임감으로 인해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조부모가 되는 것이야말로 가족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경제적 지원, 감정적 희생, 그리고 시간과 에너지의 과도한 투자를 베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결코 이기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돌보는 일이야말로 가족에게 더 큰 힘이 되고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는 첫걸음입니다. 부모와 조부모가 건강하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자녀와 손자들에게 가장 큰 선물이자 본보기가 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를 돌보며 삶을 온전히 누릴 때 가족들도 진정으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해 시간을 쓰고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가족을 사랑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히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일으켜 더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년을 만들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용기와 새로운 시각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노후산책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삶의 지혜와 따뜻한 위로를 나누겠습니다. 앞으로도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